같은 품종인데 이제 여러 곳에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키워보면 보여지는 게 다 틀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일 년 정도 키웠는데 작년에 그 모습이 아니야. 도대체 이유가 뭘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궁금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자료들을 막 찾아보면서 보니까 그럴 만한 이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해요. 일단 결론부터 말, 먼저 말씀을 드리면 유전적으로 같은 품종이라고 하더라도 환경이나 관리하는 방법이나 그리고 이제 번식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애들이 이제 많이 달라지는 건데, 얘가 타 엠마누엘이에요. 타 엠마누엘 지금 보면은 꽃이 나가고 있죠.
오, 지금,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제가 키웠던 아이랑 아나님이 키웠던 거하고 이렇게 다른 느낌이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는 지금 보니까 이거는 그때 아나님 거였나 누구 건지도 모르겠어. <laughs> 이름표가 지금 제가 이름표를 이렇게 썼네요. 그런데 상태를 보아하니 이거는 그때 삽목하고 나서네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아직 일 년이 안 된 가지거든요. 근데 얘는 이따만해요.
오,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주 큰 화분을 옮겨줘야 되는 상황이 됐고, 그리고 또 얘는 얘도 마찬가지 타 엠마누엘이에요. 그런데 얘는 또 보면은 작아요. 잎에서 나타나는 특징 같은 걸 보면은 어 요런 거 보면 똑같잖아요. 잎에서 나타나는 말발굽 문양이라는 똑같은데 단지 얘는 작은 거고요. 그리고 심지어 얘는 더 작아요. 그런데 정말 재밌는 거 발견하셨어요 혹시?
음, 글쎄요.
꽃대.
그, 꽃대?
오, 제가 키워보니까 제라늄이 이렇게 큰 애들보다는 작은 애들이 꽃대를 더 잘 물고 잘 피더라고요.
아,
그래 특히나 리갈 같은 경우는 꽃이 안 피면 삽목하십시오라고 얘기할 정도로 몸체가 작을 때 이렇게 꽃이 잘 피우는데, 뭐 이거가 연구 결과에 대해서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나, 알게 되면 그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보여지는 게 틀리다 보니까 가령 이제 어떤 그 어제 그 나비 부인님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크는 게 엠마누엘 아니에요? 라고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가 기억이 남더라고요.
음,
이러면서 이제 서로 키운 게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기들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어쨌든 이렇게 작은 애들이 꽃이 잘 피고 그러더라고요. 얘도 지금 보면은 첫 번째 꽃대를 잘라주고 이제 두 번째 꽃대 올라오고요. 그 와중에서 뭔 일이 있었는지 꽃대 하나는 마르고 있어요. 그래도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 원인이 뭘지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이게 번식 방법의 차이에 따라서도 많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얘들은 영양생식이라고 하는 삽목을 통해서 다 했거든요. 그런데 삽목을 해서 그 과정 안에서 어떤 방식으로 됐느냐에 따라서도 차이가 나나 봐요. 그 방법의 차이라기보다는 그 가지마다 또 틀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같은 데서 잘라서 해도 이 옆에서 나오는 이걸 보고 이제 엽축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데서 이렇게 옆에서 딱 나오잖아요. 우리 곁가지라고 얘기하는 이 곁가지에 여기 밑에 생장, 그러니까 이렇게 조직이 번식하는 그 부분이 있어요.
예.
거기에서 그 분열을 하면서 또 다른 상황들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변화가, 그러니까 잘라서 한다고 해서 그 형질이 그대로 넘어가는 건 또 아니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음.
요것도 또 흥미로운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 잘라서 해도 조금씩 다르다고 하는 거가 그렇게 되고, 또 하나는 제가 느끼는 건 어떤 거냐면 영양분도 많이 차지를 하는 것 같아요. 처음 화원에서 데려올 때는 덩치가 되게 큰 상태로 데려오거든요. 그런데 점점 제가 키우다 보면 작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가 뭘까 생각했더니 이제 화원에서는 대부분 보면 이제 우리 흔히들 얘기하는 복합 비료 이렇게 된, 그러니까 성장에 주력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영양제들을 쓰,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걸 보통 양액이라고 얘기도 하죠. 이제 양액을 썼을 때는 확실히 성장 속도가 빠르고 덩치가 커져요. 그런데 우리가 가정에서 키울 때는 보통 유기질 비료, 그러니까 개, 그것만큼 정도의 센 강도가 아니라 좀 약한 강도를 쓰다 보니까 얘들이 자그마하게 변화하지 않나라는 추측을 해봤는데 그 얘기가 맞더라고요. 어, 그 얘기도 맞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집에서 키우다 보면 점점 점점 외성종이 돼가요. 그런데 걔가 그럼 결론적으로 다시 화원에 가서 그쪽에서 쓰는 양액을 써버리면 도로 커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잘 먹으면 커지잖아, 옆으로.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이런 원인도 있어요. 넥 클라이밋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음?
목 밑에 날씨. 그냥 그저 직역을 하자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의외로 식물들은 요 밑에 환경이 중요하대요.
아.
턱 밑에 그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도 애들의 성장 속도가 많이 다르대요. 우리가 선풍기 틀어주잖아요. 그게 뭐냐면 선풍기를 통해서 여기에가 공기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얘들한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정체돼 있는 공기 안에서 뭐 습기가 많은 곳에서 이렇게 크는 애들보다는 뭔가 건조하고 이렇게 통기성도 좋고 주기적으로 습기가 또 공급이 되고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성장이 더 좋을 수밖에 없다. 공기가 순환을 하지 않는 실내 같은 경우는 곰팡이도 잘 슬고 하잖아요. 아무래도 환기가 잘 되는 베란다에다 선풍기 틀어놓고 하면 아무리 힘든 여름이라 하더라도 잘 살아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남아프리카에서 와서 선선하고 건조한 환경에 살던 애가 우리나라의 그 온도 높고 습기 많은 여름철을 지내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선풍기 틀어서 요 밑에 환경들을 좋게 한 아이들은 그나마 살아서 이제 어느 정도 지금 꽃을 피울 준비들을 하고 있는 건데, 그게 바로 이 턱 잎 밑에 있는 환경들을 잘 만들어준 케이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환경에 따라서 애들이 보여지는 현상들이 틀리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우리는 항상 그 형태를 그대로 보고 싶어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화보에서 본 거, 뭐 진짜 예쁘게 꽃핀 막 이런 모습들을 보고 싶어 하는데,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 이런저런 조건들을 맞춰줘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건들도 맞춰줬는데 도대체 이유가 뭐냐? 그거는 사람이 달라서 그런 거예요. 사람 손끝에서 우리가 또 영양제도 또 이렇게 막 그 뭐야 막 섞기도 하고 뭐 주는 방법도 틀리고 막 이런저런 거 많잖아요. 제가 앞에서 막 계속 귀에 피나도록 막 떠든 내용들 있잖아요. 와서 이렇게 시연하시는 거 딱 보면은 달라요. 뭔가 조금씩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심지어는 제가 해도 그래요. 제가 얘랑 얘랑 엄마가 같아요. 그리고 거의 같은 시기에 삽목이 됐냐? 아니다. 얘가 조금 늦었다. 얘는 조금, 어, 삼 개월 정도 빠른 애고요. 얘는 삼 개월 정도 좀 늦게. 그래서 얘 같은 경우가 지금 총 개월수를 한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고요. 얘는 거기에 삼 개월 정도 더해서 팔 개월 정도. 봄에 삽목한 거, 얘는 여름 막 시작할 즈음에 삽목한 거. 그렇게 얘기가 될 수 있는데, 꽃이 핀 상태를 보면은 얘가 폈을 때 얘가 폈을 때 같이 이렇게 폈었어요. 그걸 보고 제가 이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어째 같은 엄마 밑에서 같이 자랐으며 같이 꽃을 폈는데, 그리고 니들 같은 거 먹지 않았니? 그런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고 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 이런 꽃을 마지막에 같이 피워준 걸 생각을 해보면 같은 엄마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가 달랐느냐면, 얘는 이미 첫 번째 꽃대에서 꽃을 한번 피웠어요.
음.
그러니까 얘가 피는 요 시점에서 제대로 된 꽃을 한번 피웠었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가 올라온 거죠. 새순이 올라왔는데 그때는 영양분이 좀 부족하지 않았을까.
음.
왜냐하면 첫 번째 애만큼의 요렇게 따글따글한 꽃잎들을 달고 올라오기에는 그 영양분이 부족했다는 거, 그러니까 말하자면 힘이 부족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뭔가 미완성체로 켰-, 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부분에서 어머, 내가 변이를 만들었나 봐. 요거는 다른 남자 부인입니다 하면서 잘라서 삽목을 해서 다른 분한테 딱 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결국은 또 요렇게 피는 거잖아요. 제라늄은 그때 당시에 변이가 있다고 그냥 단정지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좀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다시 몸을 추스리고 힘이 모아지니까 결국은 또 이렇게 된 상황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그때그때 달라요 라고 하는 얘기가 이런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보면은 참 정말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다르구나 싶은 게, 같이 거의 같은 시기에 꽃이 폈는데 얘가 조금 더 지는 형상이 많이 보이죠.
네.
얘가 좀 더 빨리 노화가 됐어요. 이유가 뭔지를 또 보면은 그 지금 화분 사이즈는 똑같아요. 그때 똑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덩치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냐면 얘는 잎이 요만큼밖에 없고요. 얘는 잎이 이만큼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뿌리에서 빨아들여서 광합성을 해서 영양분을 만들어서 쓰는 거에 있어서 얘가 훨씬 더 유리했던 거죠. 그래서 뒤늦게라도 정신을 차리고 더 큰 꽃으로 이렇게 꽃을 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제라늄은 지독하리만큼 환경과 영양분, 이 모든 것들의 영향을 받는 그런 식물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이렇게도 됐다가 또 이렇게도 됐다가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또 피우면서 또 느-, 키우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작을수록 꽃이 잘 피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건 또 원인이 뭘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이 영양분의 흐름을 금방금방 감지가, 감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밑에서 시작해서 위까지 올리는 것보다는 확실히 거리가 짧으니까 빨리빨리 모든 것들이 진행이 빨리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거 있죠. 제가 아까 여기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잘라서 삽목해서 다른 겁니다 라고 해서 분양을 해버리면 뭐가 <laughs> 똑같은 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이건 저 여기서부터 제 뇌피셜이에요. 뇌피셜인데 얘 이름이 저희는 밀필드 로즈로 제일 먼저 접해서 우리나라에 계속 있었는데 느닷없이 로코코라고 하는 아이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얘 심지어 이름표를 지금 로코코로 달고 있어요. 어디냐 이름표 어디 갔니? 어디, 어디 또 물 주면서 어디 묻혔나 보다. 어, 그 로코코로 달고 있는데 똑같다는 거죠. 잎도 똑같고 다 똑같아요. 다른 부분이 제가 삼 년째 키우고 있는데 그 사이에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어요. 결국은 똑같아요. 단지 꽃이 이렇게 장미형으로 예쁘게 필 때가 있고 얘처럼 이렇게 그냥 흐드러지듯 피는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 차이일 뿐이지 결과적으로 제대로 폈을 때는 다 요 모습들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이러, 이러, 이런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뇌피셜로 한번 써봅니다. 뭐 그러면서 로코코? 어우, 신품종 나네 무조건 샀고 그걸 갖다 이제 이렇게 되면서 그러지 않았을까. <laughs> 그래서 제라늄 오래 키우다 보니까 이제는 항상 좀 의심을 하는 경향이 생겨요. 얘 혹시 걔 아니야? 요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경우도 또 있어요. 샤이 아망대인데 얘가 한창 꽃이 예쁘게 폈을 때는 요렇게 폈었어요. 제가 얘 엄마예요. 그런데 엄마를 잘라서 이제 삽목을 했더니 얘가 이제 새로 이렇게 이제 굉장히 이제 오 개월 안쪽인 아이죠?
꽃이 이렇게 핀 거예요. 이것도 환경의 영향이라고 얘기하는 게 요만큼 꽃이 필 정도면 꽃볼이 형성이 됐었던, 막 이렇게 형성이 됐었던 시기는 한참 더위가 이제 살짝 가시는 고쯤이었거든요. 아마 더위가 더 진행이 됐으면 꽃이 안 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살짝 가시는 상황에서 꽃이 막 피기 시작했는데 겨울철에, 그러니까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처럼 그렇게 예쁘게 피지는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이 뭔가 예쁘게 피우기까지는 좀 부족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폈지만 그래도 이 작은 몸체에 이렇게 폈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대견한 거죠. 그런데 이건 제 잘못도 없지 않아 있는 것도 있어요. 얘 이름 잊어버렸잖아요. 얘 이름이 뭐 있는데.
이 갤럭시 종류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야. 얘 이름 있어요. 제가 찾아봐야 돼. 우리 영상에도 나갔고 했는데 지금 머리가 딱 그게 성에 떠오르지 않아서 그래요. 얘 적어도 여기 이름표에 있는 라라 앙드레는 아니네요. 어, 라라 앙드레는 요렇게 생긴 애예요. 진짜 다른 애예요. 다른 애. 그런 애가 라라 앙드레인데 어쩌다가 근데 얘도 되게 이쁜 애였었거든요. 아이 뭐였지? 암튼 그 이름을 제가 찾아서 지금 여기다 넣도록 할게요. 지금 얘예요. 얘. 지금 당장은 기억 안 나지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왜 같은 이름인데 이렇게 달라요 하는 거에 대한 썰을 한번 풀어봤습니다. 어, 어떻게 재밌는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엔 또 제가 찾는 대로 또 재밌는 얘기 가지고 와볼게요. <laughs> 이제 가을이 시작이 됐고요. 여러 이상한 모습 보였던 애들 다 이쁜 모습으로 변할 거예요. 다 변해라 뾰룡! 마법을 걸었습니다. 자, 저희는 내일 또 올게요. 우리 내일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